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 사월의 첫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말씀 우물 그 안. 여러분 오늘 아침에 또 하루를 시작하든지 도중이든지 마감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과 제 안에 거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사모합니다. 첫날을 시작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 묵상하죠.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께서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새롭게 출발합니다. 한 달을 주께 의탁합니다. 주여, 이 한 달이 주의 날마다의 날로 새겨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신앙은 더 깊어지고 감사는 풍성케 되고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은 더욱더 뜨거워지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시간도 말씀하여 주시옵소서. 말씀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연약한 자들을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. 한 달 내내 주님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. 우리 주님, 이 나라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나라의 복을 허락하여 주셔서 복음의 선교사역에 조금도 지장이 생기지 않도록 주께서 간섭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자, 오늘 시편 말씀이네요. 그렇죠? 한번 들어보실래요? 시편 일 편 삼 절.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. 참, 이 말씀은 정말 듣고 들어도요, 읽고 읽어도요, 언제나 은혜가 되죠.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, 묵상하는 자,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려고 하는 자의 삶은요, 정말 이 복이 임한다고 저는 믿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에 그래도 마음을 두는 사람이요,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이라도 내 것으로 붙잡아 보리라고 몸부림치는 사람이요, 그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인생이 된다. 저는 반드시 믿습니다. 시냇가에 심기어진 나무, 듣기만 해도 얼마나 은혜가 되나요? 마음이 푸근해지지 않나요? 시냇가이신 예수 그리스도, 생명 시냇가에 살리라. 그 생명 시냇가에 심기어지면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하시고 인생이 메마르지 않게 되는 은혜를 주시고, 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자체가 다 형통의 복을 허락해 주신다. 그러면 형통은요, 뭐 사업이 잘 되는 것, 이것도 형통이죠. 건강이 좋아지는 것, 그것도 형통이죠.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것이 최고의 형통함이거든요. 저는 그런 복을 우리가 모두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여러분과 저 한 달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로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 주를 위하여 화이팅!